5km 4분 12초. 와, 너무 힘들어요.
백호러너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은 8월 10일 일요일 오전입니다. 네, 8월 달로 벌써 10일이 지났네요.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가을 날씨처럼 선선해서 달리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최근에 날씨가 더워가지고 20km 이상 장거리를 거의 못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선선하고 하니까 20km 정도 달리기를 해줄 거고, 앞으로 날씨가 점점 선선해지면 점점 거리를 늘려서 가을 대회를 준비해 볼까 합니다. 오늘 20km는 그냥 똑같은 페이스로 20km 뛰진 않을 거고, 2주 전에 제가 <laughs> 10km TT를 했다가 실패를 한 5km만 뛰고 실패를 한 게 있어가지고 그게 못내 아쉬워서 오늘 10km TT까지 한번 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계획은 어떻게 되냐면은 2.5km 정도 웜업으로 조깅을 해주고 10km TT를 한 다음에 제가 8월 달에 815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마무리는 8.15km 러닝으로 해서 마무리를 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총 한 20km에서 21km 정도 달려줄 생각이고, 지금부터 천천히 달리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웜업 스타트 해볼까요? 가시죠. 중앙공원에서 러닝을 스타트 했는데 온도가 19도 정도 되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 하늘 한번 보십시오. 와, 진짜 멋집니다. 네, 조금 있다가 해가 뜨면은 좀 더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 전에 얼른 달리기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백호러너.
지금 이제 해가 떠오르네요. <laughs> 2.3km 정도 웜업을 해줬고, 지금은 이제 10km TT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기존에 정해놓은 코스를 따라 가지고 10km 진행할 거고, 오늘 신고 온 신발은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2입니다. 항상 제가 포인트 훈련할 때 주로 신는 신발이고, 대회 레이싱용 신발 빼고는 제일 퍼포먼스가 좋은 카본이 들어가 있는 카본화입니다. 그래서 이 신발을 신고 오늘 또 PB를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 10km 최고 기록이 지난 용인 마라톤 때 세웠던 42분 59초. 과연 그 기록을 깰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가민 시계도 세팅은 끝났으니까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스타트 했습니다. 자, 42분 59초 100을 향해 고씨! 1km 4분 15초, 2km 4분 14초, 3km 4분 15초, 4km 4분 6초, 5km 4분 12초. 와, 너무 힘들어요. 6km 4분 27초, 7km 4분 37초, 8km 4분 42초, 9km 4분 26초. 화이팅! 10km 4분 15초. 총 시간 43분 35초. 개인 PB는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대회 빼고 로드에서는 제일 좋은 기록이네요. 1분 한 10초 정도 당겼습니다. 와, 근데 5km, 6km 지점부터 방전이 돼가지고 그때 전까지는 페이스가 상당히 좋았는데 그때부터 페이스가 무너져가지고 결국 PB 달성은 못했습니다. 그래도 최대 심박수가 187까지 올라가서 최대 심박수 갱신했습니다. 예, 10km TT는 마쳤고 숨 좀 고르고 8.15km 815 러닝 스타트 하겠습니다. 화이팅!
백호러너.
와, <laughs> 10km TT 쉬운 게 아니네요. 야, 힘들었습니다. 땀 좀 식히고 숨 좀 돌리고 조금 더 뛰겠습니다. 좀 쉬었으니까 815 런 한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스타트.
해가 꽤 높이 떴는데도 생각보다는 안 더워요. <laughs> 오늘 날씨가 아침부터 조금 선선해서 그런지 달리기 괜찮습니다. 10km TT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천천히 815 러닝하고 있는데 이제 심박수가 150 이하로 안 떨어지네요. <laughs> 조금 10km TT 하면서 최대치를 한번 확 쏟아부었더니 몸이 잘 식지 않네요. 그래도 815 끝까지 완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화이팅!
백호러너.
네, 8월 10일 오전 런닝을 마쳤습니다. 웜업 2.3km, 10km TT, 그리고 8.15 런닝 마치고 질주 두 번까지 거의 21km를 뛰었네요. 날씨가 선선해서 그런지 그래도 10km TT도 그렇고 815 러닝도 그렇고 땀이 많이 나긴 했지만 아주 막 더워서 못 뛸 정도다, 지쳐서 터지겠다 이 정도는 아니었고요. 적당히 더움과 힘듦 그리고 땀은 좀 많이 나네요. <laughs> 그렇게 달리기를 마쳤습니다. 10km TT는 대회 기록까지는 달성을 못했고 대신 개인적으로 로드에서 뛰는 기록은 이전 6월 초 기록보다 거의 1분 넘게 단축을 했습니다. 꾸준히 기록 향상되고 있다고 느끼고 계속 이 페이스로 열심히 준비해서 가을 대회 의미 있는 성적 한번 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